아, 아 괜찮아 괜찮아? 아, 노, 노파울이긴 한데.
왜 뜸을 들여? 왜 뜸을 들여? 왜 뜸을 들여? 아니 압력밥솥이야.
에!
왜 뜸을 들여?
공, 공 바꿔야 될 것 같은데?
이만큼 알아들었어. 아우.
나이스.
아 머리 위로 넘겨 머리 위로 머리 괜찮았어 아까.
아, 나이스, 나이스. 슛! 아니야, 아니야, 걸렸어. 걸렸어, 걸렸어. 축발, 축발 걸렸어.
야, 노파울이야 노파울. 야 주식.
아, 프리킥이야. 밖에서 걸렸어. 아, 아 맞아.
안 그래도 원래 저런 상황 잘 넘어져. 일부러 넘어지는데 계속 쳤어.
성, 성규 이미 넘어지려고 시동, 시동 걸었어.
그러니까 넘어지려고 이미 이만큼 넘어졌는데 이렇게 빨딱 걸려가지고 아 아까워 씨.
시동 걸렸어. 시동 걸었는데 그러다가 그냥.
너무 가까운데? 벽이 너무 가까운데? 근데 저럼 얼굴 맞을 텐데. 저 얼굴 맞아요.
분명히 깔아찰 거야. 분명히 깔아찰 거야.
너무 가까워.
러시 형 어쩔 수 없어 러시 형 운동량이 작아.
아니, 그래, 공을 뒤로 좀 빼.
아 그러면 공을 뒤로 좀 더 빼. 어? 어드밴티지. 공을 뒤로 좀 더 빼 그러면.
봐, 내가 깔아찰 거라 했잖아. 깔아찰 거야.
진짜 아무도 안 도와준다.
아까 내가 얘기했던 거 있잖아. 세 명이서 우리 도는 거.
어.
그것도 저 오른쪽으로 하면 되는데.
헤이.
제철이 형 왜 나와 있어, 제철.
맞아요, 맞아요.
제철이 형 좀 들어와서 봐. 아니야, 몰고 가는 거 아니었어. 패스 됐어. 아, 패스 됐어.
왜, 왜 쳐줘?
도세 가지 마.
으, 이거 아니야. 다시, 다시.
아니야 아니야 우리가 골 주면 돼. 우리가 골 먹혀줘. 어? 저 전북대 이렇게 나왔잖아.
아 다시 해 다시 해.
시작, 시작. 무효하고, 무효하고. 에, 젤리, 젤리인데 이온 채워주는 거예요. 어. 나이스, 나이스. 왼쪽 봐. 그렇지. 가운데 봐, 가운데. 아니, 왜 때려? 뒤에 봐, 뒤에!